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Good morning. 오늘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사온 요 연어를 구워 먹어보려고요. 연어는 처음 구워보는데 맛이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연어를 구웠고 약간 탔네요. 올리브유 이거 예전에 호주에서 사온 extra virgin 올리브유 스프레이 뿌려서 구웠고, 요거는 제가 아테네에서 사온 그 갓 딴 Early Harvest 올리브 오일이라고 그 가장 먼저 자란 올리브 오일이라나? 그래가지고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서 가장 작은 용량으로 그때 구매했었는데, 요거는 어, 구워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을게요. 다시 뚜껑 닫아주고, 이거 whole grain 소스도 있어서 whole grain도 여기다 담아서 샐러드예요. 방금 이 샐러드에는 발사믹 소스가 없으니까 식초랑 꿀이랑 올리브유를 섞어서 위에다가 뿌려줬어요. 그러면은 이제 먹으러 갈게요. 오랜만에 깨워서. 이거 저번에 말레이시아에서 사온 이거 뭐라 그러지?
야, 화장까지 다 했네?
오, 나 씻고 다 했다. Whole grain 소스를 연어에 올려서 진짜 맛있어. 음.
샐러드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healthy하고 맛있는 한상 너무 좋아.
영양가 듬뿍 엄청 좋아하는 언니.
그러니까.
오늘은 공휴일인데.
언니 나 회사 없었어?
언니 모자 찍어야지. 아니, 언니 얼굴은 안 찍을게.
아, 뭐야.
<laughs> 아니, 너무 대놓고 나오면 좀 그렇잖아.
야, 얼굴 찍어야지.
희망 출연.
희망 출연.
약간 좀
사진 없지? 앞이 없어. <laughs> 앞이 없대.
근데 거기랑 하면 주제가 동등해. 애들 절대 안 건들더라. 그렇게 하니까.
절대 안 건드려, 맞아.
나 맨날 맥이랑 나가는 거 알고 맥이가 나 자동차 시투시키고 이러니까 안 건들더라.
내가 내가 비하면 진짜 아무도 안 건드려.
씨. 상관 안 한다고.
진짜 오랜만이야. 지금 평일 오전이라 많을 수가 없어. Can you smell the coffee? <laughs> 왜? 나! 응. <laughs>
우리가 most senior고 막 이랬더라. 아무것도 모르. 이런 데도 보지. 이런 데. 어, 이런 데 근데 나는 이런 데도 먹어. 김드름 그래서 안 언니가 김드름 때문에 힐링 됐잖아.
근데 그거 입고 봐? 아니면 이렇게 둘러서 봐?
입고 나와. 안 보지.
어디 한번 볼까?
그러면 어? 아, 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엄마. 안 간대. 애기야, 너 빨리 가. <laughs> 못생겨. 지금은 옷이랑 신발 사러 잠깐 쇼핑몰에 들리려고 합니다. 내일 저희 회사에서 그 파티? 뭐 이런 걸 한대요. 회사 파티? 그래서 지금 몇몇 동기들은 저녁 때 그 파티에 참석하고 싶다고 해서 옷이랑 신발이랑 이런 거 보러 간다고 해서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살길 가서 저도 예쁜 신발이 있으면 사보려고요. 여러분 안녕. 저는 지금 런데이 이틀차를 나갑니다. 볼코에서 <laughs> 뛰려고 했는데 운동화 없어서 또 못 뛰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뜁니다. 오늘은 오프라서. 근데 이게 제가 이번에 뛰면서 불편하다고 느꼈던 게 열쇠가 필요한데 집에 오려면 이거랑 핸드폰을 놓고 뛸 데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가방이나 뭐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 들어요. 근데 뛸 때 보통 이런 거 어디다 놓고 뛰지, 다들? 이 팔에다가 뭘 둘러서 넣나?
또 뭔가를 살 구실이 <laughs> 생겼네. 그래서 한번 검색해보고 그런 거 하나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껴볼게요. 오늘도 애플워치는 까먹었습니다. <laughs> 내가 그렇지. 오늘 one day 이틀차 화이팅! 오늘 이 일차 다 뛰고 지금 콘도에 앉아서 스트레칭 하고 있어요. 오늘도 이틀차 잘 끝내서 너무 뿌듯해요. 잘 먹을게, 진짜. <laughs> 너무 너무. That you are making this Christmas card. You could have buy the
The background music.
So cute.
So you will A bit tired lah today.
Yes.
After the, the sleep ah, sekali wake up night time already.
여러분 도착했어요. 오늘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신경 쓰였어요. 근데 비행으로 제주 오니까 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제주 진짜 좋아하거든요. 승무원 되기 전에 또 제주를 진짜 분기별로 왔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비행으로 싱가포르에서 제주까지 오니까 진짜 너무너무 신나는데요? 놀러 온 것 같아. 아무튼 저는 지금 여기서 씻고 어, 나가서 렌트카를 찾으러 갈 거예요. 또 만나요.
아, 너무 예쁜데? 사진 찍어줘, 이따가. 찍어줄 거야 말 거야? 어머, 고양이. 고양아, 너 안 춥니? 때려봐. 추워, 이씨. 얘 이빨이 너무 웃겨. 이빨. 음. <laughs> 죽었나? <laughs> 이거 진짜 크리스마스 라떼다.
네. 네.
근데 거기 있는 게 이용물이야. 움직이지 마. <laughs> 예쁘지? 오, 약간 체리 향이 나요. 색깔이 이렇게 났어요. 이쁘다. 너는 이쁜 차구나.
막걸리가 제일 무난해. 제일 잘 나가는 막걸리.
그때 눈 오는 날 디자인 갔다고 어제 올렸는데 너무 멋있더라고 사진이. 그래가지고 아, 가고 싶어가지고.
아, 붙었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진짜 맛있다. 꿀고구마. 음, 근데 매고. 와. 야. 와, 이쁘다. 레몬을 짜야 되잖아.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맛있습니까? 너는 소스를 이렇게 떠가지고 먹는 거야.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음식은 한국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우리는 티라미수네. 음, 난 티라미수가 더 좋아.
Sorry, sorry.
이래서 비행기 뜨겠나요? 아, 미쳤냐며. 아, 다 젖었어. 아, 뛰어온다고. 엄청 빨리 뛰어왔는데요. 근육이 없어서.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냐. 어차피 샤워할 거니까 괜찮아.
거기 맞다. 저 전보시 아, 클라키, 클라키.
클라키. <laughs> 우리는 그냥 다리를 지나가고 있어. 아니, 계속 치셔서 조금 시끄럽다 했는데 이제 그만 쳐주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협조를 하고 계시 미리랑 같이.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너무 잘하신다. 멋있어요.
뭔가 이렇게 내가 이 삼 분 동안 현타 왔을 때, 그리고 막 아니면은 좀 혼자 비행이 힘들었을 때, 아니면은 막 편집하기 힘들 때, 막 이럴 때 진짜 힘들다가 유튜브 그만할까? 막 이런 생각 들 때, 그런 거 들 때, 그럴 때 좀 그래, 뭐 조회수가 중요하냐. 단 두세 명이 보더라도 이렇게 진심으로 봐주는데 하나하나 안 팔지 않고 댓글 자막까지 다 읽어주시는데 그거만으로 진짜 나를 애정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나는 그분들 위해 만든다. 현타 오지만.
너 똥. 이거 마시멜로 도넛. 음. 이거 공차에 파는 여기 동과차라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큰 사이즈라 사 달러? 그래서 한 삼천팔백 원 정도 하는 건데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 달고.
The Indian guy was dancing and then he saw me and I was like,
He wants to take uh, with him
wow, Vincent is cooking in decades.
Really at the back.
It's better.
随便，你看你把它分的。
Is it? It looks like basmati rice. Is it?
Huh?
Is it basmati rice?
No.
I don't know how much should I.
No.
아, 맛있겠다. 할벌 치킨.
Thanks for the big dinner.
Huh?
나도 먹고 싶어.
와,
맛있겠다.
이상.
빈센 찍혔대요. 빈센 찍혔대요. 카메라에 나왔대요.
什么什么？吃吧。吃吧，谢谢你。
빈센
So stressed. So stressed.
Why?
Master Chef, three judges.
Yeah.
오, 맛있어.
Mm.
Why you don't ever do that in front of the camera?
Hmm?
I'm sad that nobody can see you like that. Except for
Hmm? You're recording yourself?
Yeah.
YouTuber.
대박.
Bin.
오, 맛있어.
Since it's nearer to me.
Since it's nearer to me.
Oh, oh, oh,
Oh my god. Mm. Just eat one chocolate, okay? <laughs> 협박이야. I'm forcing you. 엄마가 준 초콜릿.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빨리 와. You guys choose one number and then we eat according to that number.
Oh. Hmm?
Okay?
ninety-nine. ninety-nine.
If you want two, then not, then you choose two number.
This one with alcohol? Liquor?
No, no, sorry. No alcohol in it. 몇 번까지 있어? twenty-four.
twenty-four. Let's say
什么东西one to twenty-four.
one to twenty-four.
Okay, twenty-three.
twenty-three.
Twelve.
twelve.
fourteen.
fourteen. I'm gonna go for six.
Six.
Okay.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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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Oh. Nice. twenty-three. fourteen.
Twelve. Twelve. No way.
It's twelve.
Oh, I like this one. Thank you.
fourteen.
That's
fourteen. Yeah. Oh, everyone got the different one. Oh, I got this. Six.
How to say very sweet? Sweet.
달아. 너무 달아.
달아.
응.
Very 많이 달아.
많이 달아? 음. But that's how your future is gonna be.
Where did you got this? 알아. 너무 달다. 많이 다네. 맛있어. 아니, 맛이 종류별로 있더라고. 아, 알아. 진짜 달아. 야, 이거